안녕하십니까, 원투어부입니다. 오늘이 18일 금요일입니다. 오늘 또 무안에 와가지고 탐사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. 지금 막 물이 들어오고 있거든요. 아침 지금 6시 한 40분 정도 됐는데 물이 들어오고 있으니까 지금 지렁이 달아서 한번 잡아 보겠습니다. 뭐가 나올지 모르겠습니다. 저도 지금 여기는 지도 보고 생자리 찾아왔습니다. 한번 열심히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오늘은 지렁이가 참 싫습니다. 한 개 투척하겠습니다. 오늘 또 5대에서 4대만 피겠습니다. 4대만. 낚싯대 4대 폈습니다. 날씨가 추우니까 옷을 입고 시작합니다. 아까부터 까딱까딱 한 것이 바로 이 문조리 하나, 이거 파리하고 같이 이렇게 나옵니다. 문조리가. 아직도 이 파리가 삭어야만이 돔이 나오는데 지금 파리가 아직도 10%입니다. 그리고 올해는 2월달이 공달이라 어부들이 말하기를 좀 늦게 나온답니다. 돔이.
바닷물이 차답니다. 올해는 물은 많이 들어왔는데 문조리 한 마리 잡고 바닷가 어디나 집진이라고 공사 중입니다. 전망 좀 좋으면 다 집을 짓고 지금쯤 물어줄 때가 됐는데 물이 중들물 지나서 지금 초리대가 끄떡이 없습니다. 끄떡이. 한 번은 내리쳐줄 줄도 알아야 하는데 작년 12월에 35짜리 한 마리 잡고 지금 석 달을 굶었습니다. 석 달을. 1월 달에는 숭어 잡으러 한 두 번 가서 열댓 마리씩 잡아갖고 오고 그랬는데 고흥으로 갔습니다, 그때는. 근데 돔 잡으러 지금 3월 달부터 지금 오늘까지 네 번째인데 3월에는 안 나올라나 어찔라나 모르겠습니다.
지렁이를 갈다가 또 문조리 한 마리 잡았네요. 문조리 입질도 물이 차니까 뭐 찌가 약간, 지금 이 초리대들이 원투 낚시용 낚싯대가 아니라 그냥 찌 낚시용 낚싯대 2호인데 예민한데도 얘들의 움직임이 없습니다. 물이 거의 다 찼습니다. 한두 시간만 더 하고 물이 어느 정도 빠지면은 그때 철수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